이공이공 이 학기 중간고사 한영고 십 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기린이 어떻게 긴 목을 갖게 되었는지 다윈의 가설로 나타낸 것이다. 자, 기린 얘기고요. 다윈의 자연 선택설 얘기겠지. 됐죠? 나다 과정에서 여러 세대가 지났다 그랬네. 자, 바로 풀자. 자, 가나다 그림 보시고. 됐죠? 바로 갑니다. 자, 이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거. 자, 기역번. 가에서 기린 개체의 목 길이는 다양하다. 자, 그림 그대로 보세요. 목 길이 다양하죠? 다양하네요. 어, 개체 변이죠? 맞는 말. 니은번. 나에서 목이 긴 개체보다 목이 짧은 개체가 생존율이 긴 게 유리했겠죠. 그죠? 그래서 짧은 게 죽고, 어, 긴 것만 살아남은 거죠. 그죠? 됐지? 디귿번에 나다 과정에 목이 긴 형질이 자연선택. 그렇죠. 그래서 사는 전달. 어, 별 문제 없네. 됐죠? 따라서 이공이공 이 학기 중간고사 한영고 십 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과 디귿이 맞습니다.